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키드맨입니다. 또 오늘 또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곳은 홍천 지류권입니다. 이곳은 아시는 지인의 지인분께서 소개해 주신 곳이고요. 포인트 공개는 조금 어려운 구간이고요. 이곳에서 조금 씨알 좋은 녀석들이 좀 나온다 해서 제가 한번 어떤 녀석들이 나오는지 해서 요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 과연 이 구간 꺽지가 나올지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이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꺽지 낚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가자! 자, 지금 저 위쪽에는 보도 하나 있고, 요 밑으로는 조금 풀들이 굉장히 많이 자라 있어요. 그래서 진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막상 진입이 편한 곳은 요곳 같습니다. 아, 다슬기 어마무시하네요. 이게 다 검은 게 다 다슬기인데 그냥 바닥에 널려 있습니다. 자, 일단 웨이딩을 하면서 그냥 뻘밭이에요, 바닥이. 우, 자, 여긴 아닌 것 같습니다. 오, 지금 어우, 무릎만 팍팍 빠져요. 아, 저쪽에도 하나 있긴 한 것 같은데 정확한 제가 위치를 몰라서 오늘 한번 이렇게 탐색을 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히트합니다. 야, 사이즈 준수하네요. 야, 이런데 이런 놈이 숨어 있었네요. 야, 사이즈 대단합니다. <laughs> 와, 엄청난 사이즈죠. 홍천강에 비하면 굉장한 사이즈의 꺽지가 나옵니다. 와, 있을 것 같아서 했는데 저 바로 밑에 나오네요. 배가 홀쭉한 게 산란을 마친 것 같아요. 자, 홍천강에서 꺽지 한수 하겠습니다. 자, 참 이쁘네요. 은하수 꺽지. 자, 놓아줄게요. 이런 게 분명히 돌안에는 많이 들어있어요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첫 꺽지를 잡았는데 지금 하류 방향 아까 저기죠. 저 큰 돌 있는데 뒤에 저기서 지금 위로 올라오면서 하고 있는데 분명히 꺽지는 큰 놈들이 있을 거예요. 돌 안에 들어갈 만한 돌이 있어요. 근데 막상 찔러보면은 응답을 안 해줘요. 자, 원래는 저 하류 쪽을 지금 탐색하려고 왔는데 저 위쪽에도 좋은 포인트가 있고 지인분께서 알려줬던 포인트이기 때문에 한번 저 위쪽으로, 오늘 시간이 아마 여길 뒤지면서 아마 가기에는 시간이 조금 촉박해요. 저 밑에 위에 다 둘 다 하려면. 그래서 선택한 곳이 위입니다. 보는 확실합니다. 확실하게 마릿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보는 확실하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. 다 통돌이에요. 다. 지금 보면은 대부분이 다 통돌입니다. 돌이 굉장히 많긴 해요. 근데 통으로 돌이 놓아져 있어서 바닥도 통돌입니다. 야, 물 참 맑죠? 자, 더 상류로 이동해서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더 상류로 이동해 볼게요. 괜찮은 돌을 하나 발견했어요. 있을 법한 그런 돌입니다. 히트. 꺽지가 작지만은 시꺼먼 녀석이 나오네요. 자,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. 자, 참 이쁘네요. 자, 저놈은 크게 될 놈입니다. 여기 건들지 않으면은 꽤 커질 그런 사이즈 위치입니다. 자, 이쪽은 제가 보기에는 돌을 개간하면서, 이게 지금 여기 돌 석축 쌓으신 거 보이시죠? 석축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석축 지금 쌓은 게 여기 있던 돌을 이 석축 싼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돌을 빼서 아마 싼 것 같은데 굉장히 돌이 많았다는 얘기겠죠, 그만큼. 자, 여러분 지금 상류로 올라왔어요. 지금 저 밑에서 상류 쪽으로 지금 진입을 했는데 지금 여기 있는 보가 <clears throat> 새로 개간을 해서 새로 만든 듯한 보고요. 지금 보시면은 밑에 석축으로 이렇게 담을 쌓는데 제가 보기에 뭐 가져온 돌도 있겠지만은 요 안에 있는 돌들도 많이 사용을 한 것 같아요. 지금 저건 밭에서 뺀 것 같고요. 요런 돌들은 조금 여기 안에 있던 돌들을 조금 긁어 모아서 석축을 쌓은 것 같습니다. 생각했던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네요.
분명히 이렇게 그냥 잔돌은 아니었을 거예요. 이 구간이 이렇게 잔돌만 이렇게 꽉꽉 채워져 있는 구간이 아니었을 겁니다. 자, 이 보에서는 절대 꺽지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잘만 찾으면 큰 씨알에 꺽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이쪽인데 오른쪽에 돌들 보이시죠? 요 돌 사이 어딘가에는 꺽지가 있을 겁니다. 지금 바로 밑에. 야, 누가 알았겠습니까? 이 개간이 돼 있을 줄. <laughs> 이런데 꺽지가 없을 수가 없는데, 없는 게 더 힘든데, 이러다가 오늘 꼭 뭐 하나 터질 것 같은데, 큰 놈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. 희한하네. 정말 희한합니다. 나올 것 같은데 없어요. 꺽지 큰 놈이 나왔었습니다. 자, 과연 있을지. 꺽지 큰 놈이 방금 나왔다가 휙 감아 들어가는 걸 봤어요. 히트, 히트. 아, 사이즈 준수합니다. 요 놈이 아닌데 굉장히 큰 사이즈가 하나 들어갔어요. 박혔어요, 저쪽에. 자, 홍천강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. 야, 시꺼멓네요. 아이들이 시꺼매요. 요쪽 위보다는 하류 쪽에 많이 붙어 있어요. 저 깊어지는 구간에. 자, 애들이 많이 찹니다. 자, 홍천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. 자, 야, 참 이쁘네요. 진짜. 아까 진짜 큰 녀석이 있었어요. 그놈이 저를 봤다면 아마 못 잡을 확률이 높아요. 지나가면서 저를 봤다면. 히트. 야, 요 녀석입니다. 요 녀석. 와, 물은지도 몰랐어요. 야, 단단히 막아놨습니다. 이야, 으, 대단하죠?
우와, 또 한 마리 낚습니다. <laughs> 와, 대단한 녀석이네요. 사이즈 준수합니다. 그죠? 오늘 이런 녀석들 몇 마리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준수하네요. 한 20cm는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한 20 딱 되거나 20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오, 오, 오. 오, 자동방생. 오, 들어갈 길을 못 찾고 있어요. 그죠? 저기 갑니다. 잘가. 히트. 야, 히트. 야, 준수하네요. 사이즈 준수한 녀석입니다. 준수하죠? 사이즈. 배가 홀쭉해요. 산란을 이제 마친 것 같습니다. 자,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. 자, 참 이쁘네요. 방생. 자, 옆으로 건너와서 이쪽에 돌들이 많죠. 자, 이런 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리가 마릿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장소예요. 지금 여기는 개간을 해서 꽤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굉장히 이런 구간에 돌들이 있다면은 굉장히 낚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입니다. 마릿수하기엔. 항상 꺽지는 가장 큰 놈들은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. 가장 딱 봐도 유속이 살짝 있으면서 되게 안전한 곳, 그런 곳에 큰 바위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히트. 자, 사이즈 준수합니다. 홍천강에 비하면 굉장히 준수합니다. 자, 꺽선생. 어이, 입 좀 벌려주게나, 꺽선생. 자, <laughs> 자, 홍천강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. 자, 이놈도 배가 홀쭉합니다. 배가 홀쭉해요. 자, 지금 요 밑에, 저기 저 밑에 지금 철사하고 철사 사이에 뭐 구멍에 조그마한 구멍에 넣었는데 있을 것 같아서 넣으니까 바로 나와주네요. 사이즈 준수합니다. 아, 홍천강 저기 그쪽으로 따지면은 굉장히 준수한 사이즈입니다. 이야. 자, 꺽지 한 수 더 하겠습니다. 자, 또 한 수 했습니다. 야, 넣으면 나옵니다. 바로 밑에 나왔는데, 자, 홍천강 한 수 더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데를 노리실 때는 항상 라인을 쓸림을 주의해야 돼요. 몇 마리 잡고 라인 확인하고, 좀 큰 거 잡았다 이러면 바로 라인을 확인하고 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진짜 큰 거 걸었을 때는 줄이 진짜 툭 끊어질 수가 있어요.
히트. 와, 히트. 야, 역시. 야, 계속 두드리면 나옵니다. 야, 진짜 준수하죠. 후. 자, 홍천강 꺽지 한수 더 하겠습니다. 자, 배가 많이 홀쭉해요. 이제 산란을 거의 다 맞춘 것 같아요. 꺽지들이 배가 많이 다 홀쭉합니다. 자, 다시 왔던 곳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겠습니다. 자, 가라. 으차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많이 피곤하네요. 근데 마음은 정말 뿌듯합니다. 마릿수를 했고 큰 녀석도 만나고 이렇게 새소리도 들으면서 물소리도 들으면서 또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 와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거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구독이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더 발빠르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키드맨이 되겠습니다. 키드맨이었습니다.